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띵오아띵오입니다. 자, 일단 소녀전선도 안 해본, 소녀전선조차 안 해본 인간이 어, 벽람항로를, 벽람항로를 지금 처음 시작하려고 합니다. 일단 서버 골라야 되는데 어디자 명량 가자. 명량. 초기화를 선택해 주세요인데 왜 다 뭐든지 고르면 범죄가 될 것 같지? 와, 와, 뭐든지 고르면 범죄가 될 것 같은 지금. 경기를 시작하는 거야. 일, 일 초 기다렸는데도 못 기다려? 아니, 몇 초 안 지났는데? 와우, 참을성 없으신 분이네. 약간 이러니까 그 뭐냐, 주사위 게임이랑 섞은 것 같기도 하고.
핸드폰 게임 여기서 하냐?
아니, 핸드폰 게임 할 수도 있지, 거참.
그럼 꺼져.
아니, 찍고 있는 거란 말이야.
들리나 지금? 아,
아니, 덕후 새끼라니.
제 덕후 게임이지.
덕후 게임은 맞는데.
아! 약간 그 클로저스 같은데?
그렇다 아니야. 벽람항로라고 오늘 나온 게임 있어.
싸우는 거야?
그냥 슈팅 게임 같은 거?
아휴,
미소녀 슈팅 게임. 덕후인데! 불만 있냐?
아유.
아, 짜증나.
ない。
덕후 게임이라네.
うん、思ってない。
자괴감이. 시간이 걸리네. 야, 이거. 야, 이 아이는 참 참을성이 없는 아이로구나. 좋아, 좋아. 어, 근데, 어, 나쁘지 않다. 난 재밌다. 튜토리얼밖에 안 하긴 했는데, 재밌기는 확실해. 야, 잠시만. 야, 야, 저걸, 야, 내가 볼 때, 이거는, 어, 슈팅 게임인데 피하라고 만든 게임이 아니라, 탱템을 누르라는 소리야. 어, 탱템을 누르라는 하늘의 계시가 보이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이 게임이 철컹철컹인 이유. 붕괴에서, 그러니까 붕괴가 이것 때문에 말이 많았어요. 철컹철컹인 이유.
指揮官はラフィーに構ってくれない。はあ、眠い。
아, 그래도 붕괴보단 나은데?
うん、指揮官、揺らさないで。
나은 거네?
指揮官、疲れた？
아니, 왜 누르는 데마다 다른 건가, 이것도? 팔, 머리.
うん、指
어, 그러네.
놀랍도록 똑같은 시스템.
揮官、
아까 누구 나타고 있냐? 붕괴랑 똑같은데, 이거?
指揮官、もしかして、変態さん？
설마. 붉은 건진 상태에서 호감도가 감소. 이연시 개꿀잼. 낯선.
指揮官。
낯선. 낯섬이 저게 맞아? 낯선. 맞구나. 죄송합니다, 소중량님. 라피짱, 시작함 중인 너가 최고다. 라피짱 보고 벽람항로 시작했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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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어. 철컹철컹. <laughs> <laughs> 코토미라, 코토미라. 진짜. 그래, 오바라고 불러줘. 아, 미친, 미친, 미래 범죄자들이 있다.
指揮官、お花飾ってみない？
나 근데 이거 멍 때리고 가만히 있으면 얘가 자꾸 말 시키네. 자지 말라고 말 시켜주는 건가? 약간 알람 기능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여기 남자에게 회피 따윈 없다. 좋아, 가자. 쓰레기가 짠. 두 번째 쓰레기가 짠. 자, 여기서 상자 하나 더 까. 그러면 쓰레기가 짠. 음. 파란색 상자에서 이성이 나온 거면 안 좋은 게 아닐까.
ユニコーン、頑張る。
좋아, 오래 피하고 동그란 거 피해야 되는데 맞아버렸죠. 개꿀잼. 좋아서 끝났습니다. 자, 일단 배부터 부시고 그 다음에 노립니다. 닌겐을 노립니다. 자, 그 다음에 어뢰탄 피해주시고, 자, 다음 빠른 거 못 피해요. 그 다음 배 존나 부셔요. 배 존나 부시고, 자, 어뢰탄 존나 부셔주고 존나 도벽합니다. 이 동그란 것도 다 피해주고, 좋았어.
状態良好。
넘어갑니다.
行こう。
있고 있고 벌단 사이로 통과하고 부시고 위에 부시고, 어, 근데 닌겐을 노려주면 와리. 어? 진영도 있구나. 옥정지, 유형지, 난정지. 나 사람 있는 거 아니야 무슨. 야, 일러스트. 내가 볼 때 저기 일러스트들 있잖아.
頑張る。
저런 놈으로 배경화면 서는 아이들이 무조건 있을 것이요. 아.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혹시 그 초보자에게 도움이 될 만한 개꿀팁 같은 거 있으시면 이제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띵오아.